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말, 아버지께 영광 돌린다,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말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함께 생각해 보고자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흔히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영광 돌린다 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 말이 어디에서 나왔는가, 어떤 의미가 있는가 보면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네, 이 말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해석할 수 있을까? 어, 아이브이피 주석을 보니까 이렇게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들을 번역을 해볼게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은 제자들의 사명을 이스라엘 선교에 대한 성경적 용어로 극명하게 묘사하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열방, 즉 온 세상의 빛이 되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빛인 이유는 일부 정신분석 이론과는 달리 과거보다 운명이 그들을 정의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단순히 이론적인 의미에서 세상의 빛으로 남는 것에 만족해서는 안 되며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자신의 빛을 비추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의 사역자들은 다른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양한 이웃과 직업에서 빛으로 사역할 수 있도록 준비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예를 위해 공개적으로 선한 일을 하라고 권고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공적인 활동과 선포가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도록 권면합니다. 즉, 이 이야기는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공개적으로 선한 일을 하는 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할 때 어렵고 복잡한 이야기를 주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고 또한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말씀을 듣는 여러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학식이 있고 지식이 많은 종교 지도자들을 대상으로 하신 것이 아니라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이 말씀을 하신 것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말씀하시는 의미는 명백합니다. 어, 여기와 연관된 관주 여러 성경 구절을 보면 다음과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삼십일 절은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라고 하면서 십칠 절과 연관된 말씀이 되어 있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 이것이 무엇인가 하면 결국 선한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권고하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전서도 이방인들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비방하는 사람들이 선한 일을 보고서 비방하지 못하게 하도록. 또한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 말씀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우리가 열매를 맺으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데 어떤 열매를 맺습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같은 이 열매를 맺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사는가? 의의 열매로 가득한 삶을 살 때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죠. 우리가 바르게 살고 거룩하게 살고 착하게 살고 선한 행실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영광이라는 말 한번 보면은요, 독사조라는 말인데요. 이 말의 원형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마태복음에 두 가지 결과가 나오는데요. 어, 이 원형을 보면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결국 이 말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데 칭송, 하나님께 칭송한다, 찬양을 드린다, 이런 이야기들과 관계가 있습니다. 어, 이것을 보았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과 영광 돌리는 것이 관계가 있는 것이죠. 즉 우리가 착한 일을 하고 선한 일을 하고 그렇게 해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게 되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의미가 결국 우리의 선한 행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시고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이 선포되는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씀은 명확합니다. 착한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공개적으로 선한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어떤 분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뭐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하셨는데 이 말씀과 모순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말씀과 이 말씀은 모순되지 않습니다. 드러내기 위해서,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숨어서 하는 것, 왼손이 모르도록 하는 이러한 것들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이 맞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말씀하신 이 말씀도 맞습니다. 공개적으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선한 일을 하는 것, 즉 내 칭찬을 받기 위해서, 내가 영광을 받고 내가 칭송받고 내가 찬양받기 위해서 공개적으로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같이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것은 사실 찬양을 잘하는 것, 예배를 잘 드리는 것, 헌금을 잘 드리는 것, 그것을 뛰어넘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의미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씀 창고 가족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는 말을 사실 자주 사용하는데, 영광 돌린다는 것은 결국 우리가 선한 일을 한다는 것이고, 그 선한 일을 통하여서 우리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임을 기억할 때 이 말의 의미를 우리가 바르게 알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어떻게 영광을 돌립니까? 선한 행실을 통하여서 우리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어서 그, 그들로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빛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빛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는 단지 토, 도구입니다. 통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살아가고, 우리가 먹고 입고 마시고 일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인데, 그 모든 것들이 결국 어떤 것에 귀결되는가? 착한 행실이라는 것이죠. 착한 행실. 그러면 이 착한 행실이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담고 있는가? 착한 행실, 이 말의 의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착한 행실의 원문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요, 다음과 같이 볼 수 있는데요. 좋은, 아름다운, 도덕적으로 탁월한 이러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면 행실, 이것은 사람이 행하거나 일어나게 하는 것들을 의미합니다. 결국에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도덕적으로 탁월한 행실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무조건 착하게 살아야 된다, 바른 삶을 살아야 된다, 그거는 도덕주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아름다운 일, 좋은 일을 하는 것, 그것은 도덕주의가 아닙니다. 그것을 뛰어넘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놀라운 동기가 부여가 되는 것이죠. 그저 이 세상의 기준에 맞춰서 착하게 살아야 된다. 그것을 뛰어넘는 기준, 은혜의 기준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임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짧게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을 저희가 봤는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는 것이 어떠한 의미인지 조금 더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것과 관련된 관주 평행 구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들을 또한 기억하면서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이 절, 마태복음 구 장 팔 절 이와 같은 말씀들, 어, 이 성구 목록은 제가, 어, 영상 아래에 댓글로 설명에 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께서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들이 일어나기를 기대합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기도와 사랑으로 말씀 창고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항상 충만히 넘치시고 또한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 영광을 돌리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